안녕하세요. 북광풍수지리연구소입니다. 오늘은 경북 경주시 현곡면 가정리산 75에 있는 수운 최제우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영상은 순수한 풍수지리학적인 연구 목적으로 종교 비방과는 전혀 무관함을 말씀드립니다. 수운 최제우묘의 모습으로 최제우 한 분만을 모셨으며 뮤자 축향으로 북향을 하고 있습니다. 1907년 이곳으로 이장하여 모셔졌으며 동학창도주 수운 최제우 스승님묘라고 쓰여 있습니다. 최제우는 고운 최치원의 25대 손이며 경주 최부자 최진립의 7대 손입니다. 최제우 묘는 기맥이 들어오지 않는 무맥지로 혈이 아니며 당연히 청기 또한 내려오지 않고 땅속도 혈의 구조를 갖추고 있지 않습니다. 땅속은 살기맥이 세로로 흐르고 가로로 코리맥이 흐르고 있습니다. 명당인 혈이 생성되는 용맥은 중출맥으로 주변 용맥보다 짧아야 하나 지도에서 보면 그렇지 않아 혈이 생성될 수 없습니다. 또한 혈을 생성하려면 최제우묘가 있는 용맥이 지형에 의한 물이 흐르는 반대 방향으로 꺾여 거수를 해야 하나 반대로 물이 흘러가는 방향으로 꺾여 순수하고 있으며 옆 백호가 하수사가 되어 지형에 의한 물이 흐르는 반대 방향으로 꺾여 역수하여 하나 물이 흐르는 방향으로 꺾여 순수가 되었습니다. 입수의 모습으로 입수가 균형이 잘 잡혀 좋으며 입수 뒤에 바로 하늘이 보여 장손이 좋지 않을 것입니다. 공중에서 내려다본 최제우묘의 모습입니다. 청룡의 모습입니다. 청룡이 최제우묘가 있는 당판까지는 내려간 모습입니다. 청룡이 배반하여 최제우묘 쪽을 향해 감싸지는 않았습니다. 즉, 묘 쪽을 향한 청룡면이 배가 아닌 등이 되어 묘를 외면하는 형태가 되어 아들이 고향을 떠나 이양객지하고 감옥에 들어갈 수 있으며 청룡이 길지 않아 아들이 단명할 수 있습니다. 백호의 모습입니다. 백호가 길게 잘 내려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백호가 배반하여, 즉 백호 끝쪽이 최제우 묘 쪽을 향해 감싸지 않고 최제우묘 반대쪽으로 휘어 부인이 배반하여 떠나고 이혼하며 재물을 잃게 될 것입니다. 공중에서 내려다본 조안산의 모습입니다. 조안산의 모습입니다. 조안산이 최제우 묘 쪽을 잘 감싸고 있어 사회에서 인정받고 받들어줄 것입니다. 안산이 끝쪽으로 가며 최제우 묘 쪽을 향해 더 잘 감고 있어 시간이 흐를수록 사회에서 더욱더 인정받을 것이며 조산도 잘 감고 있어 그 후로도 시간이 흐를수록 사회에서 떠받들어질 것입니다. 후령의 모습입니다. 후령이 비교적 평평하여 후실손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후령은 거의 변화 없이 움직이는 사령으로 용맥 내에 기맥이 흐르지 않아 혈을 형성할 수 없습니다. 최제우묘 뒤쪽에서 백호방으로 갈라진 용맥에 자리한 부인과 아들 등의 묘가 보이고 있습니다. 최제우의 부인 박씨묘의 모습으로 기맥이 들어오지 않는 무맥지로 혈이 아닙니다. 박씨묘 아래에 있는 최제우의 둘째 아들 최세청묘의 모습으로 위에서부터 기맥이 내려오지 않아 혈이 되지 못하였으며 땅속은 무해합니다. 최세청묘 바로 아래에 있는 천도교 동학의 딸 최윤희묘로 해월 최시형의 딸입니다. 역시 위로부터 기맥이 내려오지 않아 혈이 되지 못하였으며 땅속도 혈의 구조를 갖추고 있지 않습니다. 최윤묘 바로 아래에 있는 최제우의 장남 최세정과 부인 강릉김씨의 합장묘로 역시 혈이 아니며 최세정은 유해를 찾지 못해 돌아가셨던 곳에 흙으로 대신 봉안하였다고 합니다. 정리하면 최제우 묘는 기맥이 들어오지 않는 무맥지로 명당인 혈이 아니며 형기적으로도 혈이 맺힐 수 없는 곳에 모셔졌습니다. 최제우는 대구 경상감영에서 참형을 당하였으며 이는 죽을 때 좋지 못한 모습으로 돌아가신 분은 혈에 모셔지기가 힘든 자연의 이치와도 무관하지 않을 것입니다. 최제우 묘는 땅속에 살기맥이 세로로 흐르고 가로로 허리맥이 흐르고 있어 해월 최시형묘의 땅속과 똑같은 곳에 모셔졌습니다.
1900년에 이장되어 현재 자리에 모셔진 최시형묘와 1907년 이장되어 이곳에 모셔진 최제우묘는 최시형 당시 동학혁명으로 인한 백성들의 죽음과 무관하지 않을 것으로, 이는 마치 풍수에서 3대가 한 몸으로 업보가 서로 연결되어 있어 자식이 잘못하면 조상이 명당인 혈에 모셔질 수 없는 것과 비슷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최제우묘는 사회적으로는 안산과 조산이 길게 감싸 오랫동안 사회에서 인정받고 받들어지는 곳으로 훗날 천도교로서 그 빛을 발하게 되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수운 최제우묘에 대한 풍수지리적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북광풍수지리 연구에서 말씀드렸습니다.